고교 성우 캠프 화이팅!
私はもっともっともっと欲張りわがままこのまま あなたをギュッと閉じ込 めたいの。
1년에 한 번 정도 뭐 문화제 같은 거 하잖아요. 그때 잠깐 라디오 드라마 한번 해서 이 성우는 돈 버는 수단 이런 걸로 생각을 하죠. TV로 안 나갈 뿐이에요. 라디오로만 나갈 중에 신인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정규 생활을 끝내고 B가 되기 직전에 마이크 공포증이 생기는 거야.
いたよどっか ですごい渋滞
이까짓 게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지나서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好きだよ
이렇게 물어보고. 우리가 공기 전에 네! 소리만 받아서
感じて
자수상 주어라! 그러면 네! 그래요.
太刀打ちでき
시작은 어렵게 막 누워서 질문이 들어오지 않았지만 내가 유일하게 들어와서 어쨌든 월급은 받더라도. 오늘 고교 캠프 특강이요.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면 학생들이 이보다 더 진지할 수 없다 <laughs> 라는 자세로 굉장히 환한 자세와 적극적인 마인드로 경청해줘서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성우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건요, 진실한 마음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본인의 인성, 따뜻한 마음, 긍정적인 자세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것을 바탕으로 연기력을 키워야죠. 그래서 성우가 된다면 어쨌든 자신만의 목소리가 컨텐츠가 되어서 그걸로 여러 가지 일의 영역을 넓혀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인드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너무 힘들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너무 많고요. 그런데 랜디 포시의 말처럼 넘어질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내가 이 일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가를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로 원한다면 그 꿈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 그러면 여러분들이 승리하실 겁니다.